3월 6일에 추가될 신규 요원은 타격대 역할군의 요원이고 이름은 웨이레이입니다. 첫 번째로 C스킬, 포화 스킬입니다. 가격은 300크레드에 1개 구매 가능합니다. C키를 눌러 스킬을 사용하면 즉발로 동그란 구체를 투척하는데요. 피격당한 적에게 방해라는 새로운 메커니즘의 효과를 입힙니다. 웨이레이의 방해 효과는 플레이어의 모든 행동을 느리게 합니다. 두 번째로 Q스킬, 광속 스킬입니다. 가격은 300크레드로 1개 구매 가능합니다. Q스킬을 눌러서 광속을 장착하고 좌클릭 혹은 우클릭으로 대시를 할 수 있는데 좌클릭으로 대시를 할 경우 두 번 연속 대시를 합니다. 반대로 우클릭을 하여 대시를 할 경우 딱 한 번만 대시를 하여 첫 번째 대시는 공중으로 탈 수 있는 메커니즘이라 원하는 방향으로 날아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E스킬, 굴절 스킬입니다. 기본 스킬이기 때문에 무료로 1개가 제공되며 E키를 하면 충전되는 방식입니다. E 스킬을 누르면 별도의 사전 동작 없이 스킬을 사용한 자리에 표식이 생기는데 약 8초 정도의 지속시간이 끝나기 전에 다시 한번 E키를 누르면 표식이 있던 자리로 캐릭터가 되돌아옵니다. 그리고 궁극기 초점 교차 스킬입니다. 궁극기 포인트는 8개입니다. 궁극기를 장착하고 좌클릭으로 활성화하면 웨이레이의 잔상이 전방으로 광선을 발사합니다. 광선의 범위는 미니맵으로 확인할 수 있고 광선이 발사되면 웨이레이 본인은 강력한 속도 상승 효과를 얻고 마치 레이나가 궁을 썼을 때처럼 화면이 어두워지고 적이 더 잘 식별되게 됩니다. 반대로 광선에 맞은 적은 웨이레이의 C스킬과 똑같은 방해 효과를 받게